안녕하세요, 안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영상은 바로 요놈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제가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코란도 스포츠를 제가 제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 내용을 오늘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렉스턴 차량을 가지고 잘라서 작업을 했었잖아요. 자, 그런데 그놈이 결정적으로 이제 고객분들도 주문도 주시고 저희도 제작을 해야 되는데, 저희 데모카 렉스턴 차량에 부품을 하나 교체를 해야 되는데 그 부품을 제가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걸 3주나 그러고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그러니 제 성격에 천불이 나서 억울하고 화가 나서 기다릴 수가 없죠. 그래서 엄청나게 고민을 하다 결정한 것이 바로 이 코란도 스포츠 차량으로 캠핑카를 컨버전을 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이 물론 렉스턴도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을 했지만 일단 부품을 구할 수가 없으니 저도 회사 제품을 하나 개발하는 입장에서 부품을 못 구한다고 하면 정말 큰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구매하시려고 하는 분들도 문의하시는 분들 참 많은데 그 내용을 언제까지나 저희가 부품 구할 때까지 미룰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4인승 문의가 엄청나게 많았고, 그래서 결국은 이 차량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코란도 스포츠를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노경유 차량이 아니고, 그리고 엄청나게 가격이 이제 저렴해졌죠. 자, 1,000만 원 언더죠. 그게 가장 큰 메리트고, 지금 세상에는 무조건 항상 강조하지만 저렴하지만 많은 것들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필요합니다. 자, 그게 저는 이 코란도 스포츠라고 판단을 했고, 뭐 렉스턴 스포츠, 콜로라도 뭐 지금 많죠. 뭐 시에라도 있고 뭐 랩터도 있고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모토는 저렴한 차량으로 큰 만족감을 드리는 게 지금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지금 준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렉스턴을 제작한 이유가 이 트럭 캠퍼로 완전히 일체형으로 install을 해서 제작을 했을 때 사이즈가 큰 게 싫었어요. 저는요. 컴팩트한 모델로 제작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요 놈도 사이즈가 작아요. 요 캐빈 사이즈가. 렉스턴 스포츠나 콜로라도로 하게 되면 얘가 요거보다 더 길어지죠. 이게 더 늘어나요. 그럼 전체 길이가 늘어지겠죠. 자, 그렇게 전체 길이가 늘어나면 날수록 지금 그 유튜브나 이런 데 보시면 많은 렉스턴 기반, 렉스턴 스포츠 기반 캠핑카가 있지만 저는 그렇게 비대한 게 너무 싫었습니다. 산골을 누비고 다녀야 되는데 최대한 컴팩트하게. 자, 그런데 요 녀석이 기존의 렉스턴보다 지금 요 비율상에서 딱 요만큼만 길어지고 전체 길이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픽업 트럭 기반의 가장 컴팩트한 트럭 캠퍼를, install된 트럭 캠퍼를 제작하고 싶어서, 그리고 굉장히 저렴하지만 어떤 곳이건 다 주행할 수 있는, 아무런 문제 없이 한국 지형을 다 주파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 그런 overlanding 차량을 만들고 싶어서 이 차량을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만큼 진행이 됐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너무 이쁩니다. 너무너무 이쁘고, 저번에 거 보여드렸던 대로 이렇게 다 오픈이 되죠, 똑같이. 그리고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 사이즈가 크지 않다는 게, 컴팩트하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차량은 2.0 엔진 기반으로 된 코란도 스포츠 차량이고요. 그 코란도 스포츠 차량에 body up을 했고, body up을 한 상태에서 4인치 lift up이 돼 있고, 그리고 33인치 휠 타이어가 매칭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다부진 모습이 연출이 가능한 거고요. 자, 여기 이제 오버핸더가 들어갈 거고, 뒤쪽 일체형으로 제작이 되고, 그리고 여기 이제 창들 들어가고 위에 태양광 셀들 들어가고 여러 가지 추가 외장 부품들이 만족이 되고, 내부는 제가 레이아웃이 나왔으니까 이 차량을 제작하는 그 제작 리뷰를 할 생각이에요. 외부가 완성이 돼서 이건 이미 지금 국토교통부 승인을 받은 차량이라 이 상태로 주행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밑에 이제 저희가 요 스토리지 박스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에어 컴프레서도 들어가고 뒤쪽으로 이렇게 쭉 나오는 drawer도 들어가는데, 자, 그런 것들이 다 세팅이 외관만 세팅되고 창까지만 달리고 나면 저는 이 차로 그냥 주행을 할 겁니다. 안에 텅텅 비어 있어도 이 안을 제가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과정을 제가 리뷰를 한다고 그렇게 지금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생각보다 올려놓으니까 훨씬 더 예쁜 거예요. 훨씬 더 멋지고, 코란도 스포츠가 이렇게 저 안대장이가 손대면 이렇게 변신이 된다는 걸 제가 진짜로 멋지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도 되는구나, 코란도 스포츠가. 그런 느낌으로 제가 제작을 해서 보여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미 이만큼 제작이 됐으니까 다음 주부터 계속 다음 주말부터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제 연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이미 단열까지도 지금 살짝 보이지만 단열을 해놨는데 엄청나게 지금 덥거든요. 날씨가 봄이라 벚꽃도 피고 했잖아요. 근데 단열을 저렇게 해놓으니까 안에 벌써 후끈후끈 찝니다. 더워요, 더워. 자, 어쨌든 그렇게 말씀드리고, 노후 경유차에서 해방되고 저렴하고 그리고 각지고 멋지고. 자, 렉스턴 스포츠로 하게 되면 둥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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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각이 졌잖아요. 자, 요렇게 요 차량도 마찬가지로, 요 코란도 스포츠도 마찬가지로 위에 루프와 테라스가, 그리고 뭐 많이 여쭤보셨는데 여기 이렇게 난간이 있냐 없냐, 난간 100% 있죠. 그거 없이 어떻게 이걸 하겠습니까? 제가 난간 있고 올라가는 사다리 있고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연장도 됩니다. 그거는 제가 지금 미리 다 까발리면 그렇고 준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진행 중에 있고, 밑에 스토리지 박스들만 이렇게 예쁘게 flatbed 세팅이 되면 바로 제가 camping을 하면서 번호판을 달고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너무너무 멋있죠. 대한민국에 이런 코란도 스포츠 있습니까? 있었습니까? 앞으로 있을 예정입니까? 아, 저만 할 수 있어요. 장담하고 저만 할 수 있는 거고, 제가 해야 이렇게 멋집니다. 자, 그건 제가 장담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인생 힘들게 살면서 차에 미쳐서 사는 게 이 정도도 못하면은 어디 가서 죽어야죠. 자, 잘 멋지게 완성해서 매주 업데이트된 영상을 올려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